돼아 맞습니다. 광산지대가 맞돌돌나 보죠. 이에는 지금 한바퀴 돌아보고 있습니다. 한바퀴좀 돌아보고 있습니다. 예. 저는 마두라에서 그 1박, 2박, 3일을 하면서 마두라를 전체 한 바퀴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 발리에서 예? 또 호텔에서 저녁에 위험하다고 수라바에서 자라고 그러더라고요. 마레가다다다 네. 리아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Yeah. Yeah, yeah, 맞습니다. 아...

아, 이게 맛있어 야이다 하이. 나. 아, 아, 최 아, 술. 아, 술. 아, 술. 아, 술. 아, 술. 아, 술. 아, 아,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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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인도네시아를 발리도 좋지만 마두라를 어, 꼭 어, 들르기 위해서 어, 이곳에 왔습니다 아, 어, 저는 인도네시아 분들이 왠지 모르게 에, 눈빛 봐도 너무 어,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마두라에서 숙박을 하고, 2, 3일 어, 시골집에도 방문도 해보고 싶었는데, 어, 주변에서 인도, 저 발리에 있는 사람 호텔에서 치안이 안 좋다고 그 여기서 잠은 자지 말라고 자꾸 그러더라고요.

로작. 로작. 로작 마두라. 마두라. 예이라이음식은 얼마? 이 말씀 마불어 반투 아 n t 몽먹 up. I 맛있겠어요 나는 인도네시아 12일째 인도네시아 노점상 음식을 먹으면 외국 사람들이 소화가 안 된다는데 저는 전혀 잘 되고 있어요 나는 인도네시아 사람인가 봅니다 o up. I I a t n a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사람 사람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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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은 이이 사람은 이이사

반갑습니다. 코리아 서울 YouTube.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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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o 도 e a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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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o 그러고 있습니다. 말이 안통역기 써가면서 같이 웃어주고, 아 담배를 피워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더불어서 어, 이렇게 사람은 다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눈빛으로 통할 수 있고 내가 진솔하게 살면은 어, 또 좋은 사람들이 내 곁에 항상 한다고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또 가고 싶 하게 한번 웃어보고 어, 네. 즐거운 여행을 한번 마끽하는것 같습니다. 여기 인도네시아 현지 분들이 더 많이 왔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laughs> y e ya, ya, y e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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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ya, ya, y y y ya, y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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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a, y y e y ya, y ya, y ya, y ya, a ya, y ya, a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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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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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a, y y e y ya, y ya, ya, y e y ya, y ya, y ya, y ya, y ya, a ya, y ya, s ya, y ya, y y y ya, y ya, y ya, ya, y e y ya, y ya, y ya, y ya, a ya, y ya, a ya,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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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방 앞으로 유튜버 방송을 통해서 한국 사람들이 이곳에 많이 올 겁니다. 저와 함께 물론 놀수 있고요. 니 y what your n a 보이송이송 보드 호키송 호키송 오케이 예. 이야 엄요코리이반 응. 어이반오안가 okay. yeah. okay. <음> yes. 이곳에 와서 살 살까요?

munggah iki, ya, Pak. Bagan. Kula ngate, mboten tepi iki, tapi munggah lan reke. Tapi tak kunyo bare te metu ndi? Pamekasan. Niki budi -teng. Bangkalan. Bangkalan jam sampean ndak tahu. Oke, niki Bangkalan. Bangkalan. Bangkalan sampang, nang apa Pamekasan? Nggih. Bangkalan nang Medura ning Bukit Segoro. Bangkalan, Pamekasan, pamekasan Sumenep, Sampang. Eh, Bangkalan, Sampang. Sampang. Sumenep, Pamekasan.

여기를 쭉 돌아볼까요? 왜 이런 현상이 나오는지를 모르겠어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불이 땅에서 게스가 나서 아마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옆에는 물을 끓이고 있네요. 이렇게 응? 올려놓고 뭐든지 할수 있답니다. 아 예. 이런 돌들도 있고요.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써 있고 바로 이곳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야 예. 코리아 코리아 이야 예, 야아 예, 예. 코리아 서울에서 왔어요 유튜버 예예 예, 반갑습니다 아예 안녕하세요 아예 감사합니다 예아 좋아요 좋아요 BTS 신다영 예예, 코리아. 예예예예, 예예, 감사합니다. 렇게 예, 소통.